대법원 이천이십오년 오월 십오일 선고 이공이오 두 삼공팔 공육 판결. 사건명 증여세 부과처분 취소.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제십이조 제일 호의 종교의 보급, 기타 교화에 현저히 기여하는 사업을 국내가 아닌 외국에서 수행하는 비거주자 또는 이에 포함되거나 비거주자로 간주되는 본점이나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가 외국에 있는 비영리 법인, 법인격 없는 사단, 재단 또는 그 밖의 단체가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사십팔 조 제일 항 본문에 따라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이 적용되는 공익법인 등에 해당하는지 여부. 적극. 증여세 납부 의무가 성립하는 국면에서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이천십칠년 십이월 십구일 법률 제일오이이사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상증세법이라 한다. 구상증세법 제사조의 이 제일 항 제칠 항은 거주자와 비거주자 모두를 납부 의무자로 상정하는 한편 그 납부 의무를 법인격이 없는 사단, 재단 또는 그 밖의 단체에 대해서도 지우고 있다. 이에 비해 증여세 과세 가액 산입 여부의 국면에서 구상증세법 제사십팔 조 제일 항 본문은 공익법인 등이 출연받은 재산은 증여세 과세가액에 산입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그 규정이 거주자에게만 적용된다는 제한을 두고 있지는 않다. 조세법규의 해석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문대로 해야 한다는 조세법률주의의 원칙, 증여세 납부 의무의 성립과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 상호 간의 균형 등을 고려하면 비거주자 또는 이에 포함되거나 비거주자로 간주되는 본점이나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가 외국에 있는 비영리 법인, 법인격 없는 사단, 재단 또는 그 밖의 단체도 구상증세법 제사십팔 조 제일 항 본문에 따라 증여세 과세가액 불산입이 적용되는 공익법인 등에 해당한다고 보아야 한다. 공익법인 등의 사업으로 열거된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령 이천십팔 년 이월 십삼일 대통령령 제이팔육삼팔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이하 구상증세법 시행령이라 한다. 구상증세법 시행령 제십이 조 제일 호에 종교의 보급, 기타 교화에 현저히 기여하는 사업이 국내에서 이루어지는 사업만 가리킨다고 볼 수도 없다. 그렇게 해석할 법률 문헌의 근거가 없을 뿐만 아니라 위와 같은 사업이 외국에서 이루어진다는 사정만으로 그 사업이 공익과 무관하다거나 공익을 증대하지 않는다고 할 수 없기 때문이다.
공익법인 등의 결산 서류 등의 공시 의무에 관하여 규정한 구상증세법 제오십 조의 삼 제일 항 및 구상증세법 시행령 제사십삼 조의 삼 제사 항에 따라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규칙 이천십팔 년 삼월 십구일 기획재정부령 제육백오십팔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구상속세 및 증여세법 시행규칙 제이십오 조 제칠 항에서는 구상증세법 시행령 제십이 조 제일 호의 사업을 영위하는 공익법인 등에 관하여 별지 제삼십일 호의 이 서식을 마련하고 있다. 해당 서식은 고유목적 사업 내용에 국제개발, 해외 원조, 종교의 보급 및 활동을 포함시키면서 이들을 중복으로 선택할 수 있도록 하고 국의 주요 사업 지역을 표기하도록 하고 있다. 이러한 점도 외국에서의 종교의 보급, 기타 교화에 현저히 기여하는 사업이 공익법인 등의 사업에 포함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따라서 구상증세법 시행령 제십이 조 제일 호에 종교의 보급, 기타 교화에 현저히 기여하는 사업을 국내가 아닌 외국에서 수행하는 비거주자 또는 이에 포함되거나 비거주자로 간주되는 본점이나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가 외국에 있는 비영리 법인, 법인격 없는 사단, 재단 또는 그 밖의 단체도 구상증세법에 따른 공익법인 등에 해당한다고 보아야 한다.